안녕하세요. 반포세아 조부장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영상은 103동 7호라인입니다. 34평 N타입이고요. 타워형 구조예요. 어떻게 보면 동간거리가 이 원베일리 중에서는 좀 제일 가깝고 저층입니다. 근데 왜 저층을 좋아하시는지 아실까요? 이렇게 뭔가 이 정원뷰라고 하죠. 녹지가 눈에 잘 들어온다고 해서 정원뷰인데요. 이렇게 밖을 바라봐도 뭔가 이 녹지의 풍경이 굉장히 잘 보이는, 측면을 봐도 뭔가 놀이시설과 녹지가 굉장히 잘 보이는 동입니다. 그래서 이제 뭐 거실에서 뭐 좀 옷을 프리하게 입고 뭐 이러지 않는 이상은 굉장히 카페같이 카페에 와 있는 듯한 뭐 그런 느낌을 주는 동이죠. 주방은 이렇게 되어 있고 주방창이 크게 잘 빠져 있어요. 요 N타입은 주방이 넓은 게 대체적으로 좋다고 하시고, 워시타워 되어 있고 이쪽에 음식물 쓰레기 손 씻는 거 되어 있습니다. 안방 가볼까요? 안방을 가시면 일단 뭐 안정감 있는 구조긴 하지만 여기 일단 드레스룸이 바로 있는 거예요. 욕실에서 샤워를 하시고 나오면은 붙박이장으로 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 드레스룸으로 만들어놔서 뭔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. 이 장을 한쪽에 몰아야 되는 건 맞는데 여기가 안방이잖아요. 그럼 이 오른쪽에 붙박이장을 많이 설치하시는데 이거를 안쪽으로 해서 드레스룸을 했어요. 네, 개인적으로 이제 인테리어를 많이들 손보시잖아요. 이 드레스룸을 두고 붙박이장을 하면 안방이 진짜 넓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이게 내력벽이 아니라면 가능하지 않을까? 네, 이쪽에 붙박이장을 안 하면은 진짜 안방이 넓어지거든요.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는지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세대들은 보면은 대피 공간이 있는데, 대피 공간이 뭐 여기는 조금 작은 편이지만 여기에 오른쪽에 쭉 해서 장을 지금 만드는 게 붙어 있더라고요. 지금 벽지에. 이렇게 실질적으로 하면 대피에는 문제 없게라 하시면 되는데, 예, 요즘 또 그렇게 하신다고들 하네요. 그리고 작은 방. 일단 작은 방하고, 방 크기는 다 괜찮아요. 방 크기는 괜찮고, 예, 하나는 옷장 있는 방, 하나는 옷장 없는 방 해서 옷장 있는 방. 요거는 딱 있는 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거. 그리고 요 핑크색 손잡이는, 예, 임시로 해놓은 거예요. 요거 이렇게 열어가지고 분리하게 되어 있습니다. 욕실을 보여드리면서, 예, 공용욕실이죠. 공용욕실은 욕조, 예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반포세아 조부장이었습니다.